어, 이양 작업을 하던 도중 어, 기계가 논에 빠졌는데요. 이렇게 빠졌을 때는 핸들을 똑바로 하고 구동을 하면서 어, 다른, 다른 기계로 이렇게 당기시는데, 핸들을 똑바로 하고 다른 기계로 당, 이렇게 직선으로 당겨 주셔야 되는데, 언덕이 있는 그런 밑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다 빠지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측면으로 잡아당기는 경우가 생깁니다. 측면으로 잡아당겼을 때에도 바퀴의 회전 속도, 지금 빠진 차의 바퀴의 회전 속도와 당기는 차의 바퀴의 회전 속도가 어느 정도의 그 박자가 맞아야지만이 기계가 파손이 안 되는데요. 그렇지 않고 핸들이 꺾인 상태에서 어 이렇게 측면으로 잡아당기게 되면 이렇게 차축 바퀴에 상당한 부하가 걸려 가지고 그 부하가 어 미션에 전달이 되어 미션이 이렇게 파손이 됩니다. 어 심각하게 지금 파손이 됐는데요. 지금 어 엔진부터 시작해서 엔진도 분해를 해야 되고 미션도 분해를 해야 되는데, 미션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아무튼 어 중간 정도를 분해를 해야 됩니다. 본체 중간을 분해를 해가지고 전부 다 드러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요. 비용도 많이 발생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어 항상 일 년에 한두 건씩 이렇게 발생하는데요. 아, 이게 작업하다가 빠지게 되면 정말로 이렇게 탈출 작업을 하실 때, 견인 작업을 하실 때 정말 정말 주의해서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기계는 미션도 파손됐지만은 일단 음, 운전석에 앉아서 우측으로 기울여져 가지고 연료 탱크로 어 일단 물이 들어갔습니다. 논에, 논에 있는 물이 들어가 가지고 아, 연료 라인에 물이 들어가서 시동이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에어클리너나 이런 데로 물이 빨려서 들어간 게 아니라 연료 쪽으로 물이 들어가 가지고 지금 브란자 쪽으로 물이 들어간 상태에서 시동을 그쪽에서 계속 하시려고 했는데 시동이 안 걸려 가지고, 아, 그러다 보니까 밖에 구동은 없이 그냥 당기는 쪽의 차의 힘으로만 어, 핸들이 꺾인 상태에서 잡아 당기니까 이렇게 파손이 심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진 쪽도 점검을 해야 되고 미션도 교환을 해야 되고, 하, 지금 모내기가 거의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다들 안전운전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미션을 분해했습니다. 하, 이렇게 주행 쪽에 에이치에스디 펌프, 식부, 식부를 회전시켜주는 식부 에이치에스디 펌프, 그 다음에 어, 차축, 좌축, 우축, 그 다음에 엔진을 어, 탈거한 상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내일 부품이 어, 오는 대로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부품이 도착해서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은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미션이 조립이 됐습니다. 음, 안에 부품들과 외관의 부품들을 전부 다 이렇게 옮겨서 조립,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일단 미션이 됐으니 미션을 본체에 장착하고 그 다음 엔진을 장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조립이 다 돼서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부 부품은 어, 발판과 어, 기름통을 잡아주는 어, 브라켓를 휘어져 있는 상태를 복원해 가지고 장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미션은 도색을 했습니다. 아무튼 모내기가 끝나 가고 있는데요. 어, 무사히 잘 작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